하나님 감사합니다. 벌써 한 해를 많이 지나고 마지막 12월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이 올해 1월 달에 시작한 그 마음과 지금의 마음이 얼마나 같은지요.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무리도 중요하니 12월 한 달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만 가득하게 해주세요. 이 시간도 이후의 모든 시간도 우리의 예물 가운데 마음도 믿음도 드려서 하나님만 높이는 귀한 예배의 시간 되게 해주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제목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 말씀 봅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 한 목소리로 봉독할까요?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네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며 그의 존재와 지혜와 권능과 거룩하심과 공의와 선하심과 진실하심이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자, 만질 수 없다. 볼 수도 없다. 느낄 수도 없다. 인간을 초월한다. 영이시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아버지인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하나님은 만질 수 없어요. 볼 수도 없어요. 느낄 수도 없어요. 그런데 인간을 초월하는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처럼 몸을 갖고 계신 게 아니라 몸이 없는 영이시다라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안 보이는데 그런데도 어디에나 존재하신대요. 그리고 능력의 말씀만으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만큼 힘과 능력과 지혜를 가지신 분이 하나님이라 성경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영은 영인데 좀 특별한 영이에요. 어떤 영이라고요? 네. 인간에게도 영혼이 있습니다. 사탄도 영이에요. 천사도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이에요. 근데 하나님도 영이래. 그런데 하나님의 영은 우리의 영혼이나 사탄의 영이나 천사의 영과는 완전히 다른 특별한 영입니다. 무슨 말인가? 천사의 영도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사탄의 영도 믿을 수 없겠지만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우리의 영혼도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도 영이신데 하나님은 누가 하나님을 창조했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스스로 존재하고 계셔서 우리의 영과 다른 특별한 영이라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1장 18절 한번 볼까요? 시작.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자, 다른 말씀 다 기억 못해도 앞에 말씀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대요. 아무도 없대요. 그래서 영이신 하나님을 보이는 형상으로 만들거나 보이는 그림으로 그리는 것은 아주 나쁜 거예요. 성경은 죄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머리 아파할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는데 우리가 어떻게 믿어야 되죠? 그리고 무엇을 믿어야 되죠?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비공유적 속성,
비공유적 속성, 공유적 속성.
공유적 속성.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는 이 두 가지 속성이 다 있는데 비공유적이라는 말은 하나님만 갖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은 갖고 계신 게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무한하세요. 그리고 변하지 않으십니다. 네, 우리를 보면 우린 영원해요? 우리 언젠가 끝나요. 우리는 변하지 않나요? 늘 변해요. 우리의 능력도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무한하시고 변하지 않아요. 이거를 하나님만 갖고 있는 속성이다 해서 비공유. 난 너랑 공유 안 할 거야. 나만 갖고 있을 거야. 이게 비공유적 속성입니다. 그러면 공유적 속성은 뭘까? 하나님도 갖고 있고 우리도 갖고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보이진 않지만 존재하시죠. 여러분도 존재하죠. 하나님도 존재하시고 우리도 존재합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지혜를 갖고 계세요. 여러분도 완전하진 않지만 지혜가 다 있어요. 하나님이 그 완전하신 지혜 가운데 아주 조금을 아담에게 주셨습니다. 누구에게 주셨다고요? 근데 그 아담이 그 작은 지혜를 받고 에덴 동산을 거니는데 저 앞에 갈기가 멋지게 난 짐승 한 마리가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아담이 보자마자 이름을 지었습니다. 너는 사자다. 오른쪽을 보니까 목이 엄청나게 긴 짐승이 저 꼭대기에 있는 나무 이파리를 따먹고 있는 거예요. 아담이 보자마자 너는 내가 기린이라고 부를게. 우리는 동물원에 가면은 뭐 사자, 기린, 표범, 호랑이, 뭐 고릴라, 우리가 이름을 다 알고 있잖아요. 그 이름을 다 누가 지었게요? 하나님의 지혜를 조금 받은 아담이 다 지은 거예요. 하나님만 가지고 계신 속성이 있고 우리에게 나누어 준 속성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무슨 말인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 나에게 없는 하나님의 속성을 믿는 거예요. 나는 무한하지가 않죠? 하나님은 무한하십니다. 만약 내가 무한하다면 하나님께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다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능력이 100%라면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우리는 능력도 지혜도 우리 존재 자체가 늘 불완전하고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나님만 가지신 그 속성을 믿는 거예요. 아까 어려운 말로 비공유적 속성이 있다고 그랬죠. 영원하시다, 무한하시다, 변하지 않으신다. 그 속성을 믿는 게 믿음이에요. 기도는 어떤 사람이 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속성을 믿는 사람만 할 수가 있습니다. 무한하심, 영원하심, 불변하심만 볼게요. 자, 무한하십니다. 태양이, 저 우주에 있는 태양이 왜 수천 년 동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을까요? 우연의 일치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성경의 말씀에 의하면 그 태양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으로 붙들고 계신 거예요. 만약에 태양이 지구와 1cm만 가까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하기 싫지만 우리는 다 불에 타요. 반대로 태양이 지구와 1cm만 멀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지구에 빙하기가 찾아옵니다. 꽁꽁 언 지구 통째가 드라이 아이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왜 태양이 1cm가 가까워지지도 멀어지지도 않고 그 자리에서 가만히 있을까요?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어떤 능력으로요? 무한하신 능력으로. 목사님 읽어줄게요. 시편 90편 2절입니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그 불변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이 영원히 존재하신대요. 자, 천사들이나 인간의 영혼도 영원합니다. 그런데 인간의 영혼, 천사들의 영은 창조되었기 때문에 시작이 있어요. 하나님이 만들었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창조받은 분이 아니잖아요. 시작도 없다는 뜻입니다. 시작이 없으니 끝도 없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영원하시다는 거죠. 또 변하지도 않으십니다. 영원토록 변하지 않으세요. 네, 목사님 읽어줄게요. 야고보서 1장 17절에 보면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자, 여러분, 그림자 하면 뭐가 떠올라요? 아주 날씨가 맑은 날 주변에 건물이 하나도 없는 공터에 내가 혼자 서 있으면 태양 때문에 내 앞에 뭐가 생기죠? 그림자가 생기는데 그림자가 항상 그 위치에 있나요? 시간이 흐를수록 위치가 달라지잖아요. 그렇죠? 시간이 흘러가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대요. 물론 영이시니까 몸이 없으니까 그림자가 있을 수도 없지만 이게 무슨 말인가? 하나님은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지금 시간이 흐르고 있죠. 근데 하나님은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으세요. 시간도 만드신 분이라 변하지 않으신다는 말입니다. 즉 하나님이 변하지 않는다는 말은 한 번 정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약속하고도 깰 때가 있죠. 우리 만나? 우리 다음에 볼까? 이럴 때가 있죠. 근데 하나님은 한 번 계획하시면 그걸 완전하게 지키시는 분이에요. 후회가 없으신 분이니까. 완전하게 계획하시는 분이니까. 자, 나가는 말입니다. 이제 나갈 거예요. 나는 하나님만 의지해. 이렇게 얘기하면 친구들이 말합니다. 너 바보야?
너 바보야? 왜 하나님을 믿어? 나를 믿어야지. 자기 자신을 믿어야지. 그때 여러분은 다시 한번 우기는 거예요. 아니, 나는 하나님만 의지할 거야. 그럼 또 얘기합니다. 너 바보야? 엄마 아빠를 믿어야지. 힘을 믿어야지. 그러나 나는 계속 말할 거예요. 나는 하나님만 의지할 거야. 왜? 하나님은 무한하시니까. 하나님은 영원하시니까. 나는 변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토록 변하지 않으시니까 나는 너 안 믿어. 하나님만 믿을 거야. 많은 사람들이 수시로 변하는 자기 자신과 세상을 의지하지만 우리 초등부 학생들은 하나님만 끝까지 믿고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